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여러분, 드라마에서 이런 장면 많이 보셨죠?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아이고 뒷목이야 하면서 쓰러지는 장면. 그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저는 상담을 하면서 평소에 성격이 급하고 화를 잘 내시는 분들이 유독 걱정하시는 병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바로 고혈압입니다. 그분들이 항상 그러세요. 나 이러다 뒷목 잡고 쓰러지는 거 아니야? 혈압이 높다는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고혈압이 왜 무서운지 아세요? 터지기 전까지 아무런 소리를 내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프지도 않고 특별한 증상도 없어요. 그래서 방심하게 돼요. 괜찮겠지, 별일 없겠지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조용히 다가와서 한 방에 쓰러뜨리거든요. 우리 몸속에는 혈관이라는 긴 수도관이 깔려 있어요. 이 수도관을 통해 피가 온몸 구석구석으로 흘러가죠. 그런데 이 수도관이 낡고 찌꺼기가 끼고 좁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피가 지나갈 때마다 엄청난 압력을 받게 돼요. 좁은 길에 차가 많으면 막히고 빵빵거리는 것처럼요. 그러다 뻥하고 터지면 뇌출혈이 되고 막히면 뇌경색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 뇌졸중 이야기했잖아요. 그게 다 이 혈관 문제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혈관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좁아진 혈관을 뻥 뚫어줄 식탁 위에 세 가지 청소부를 소개해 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혈관 건강 정말 중요한 이야기니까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고혈압이 왜 생기는지, 혈관이 왜 좁아지는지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 혈관에 안 좋은 것들이 있어요. 기름진 음식, 짠 음식, 단 음식. 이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 혈관 벽에 찌꺼기가 쌓여요. 마치 수도관에 물때가 끼는 것처럼요. 콜레스테롤이라고 들어보셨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관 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여요. 이게 쌓이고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져요. 그러면 피가 지나가기 어려워지니까 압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게 고혈압이에요. 소금도 문제예요. 우리가 짠 음식을 먹으면 몸에 소금기가 쌓여요. 소금은 물을 끌어들이는 성질이 있어서 혈관 속으로 물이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관이 빵빵해져요. 압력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기름진 음식은 혈관을 좁게 만들고 짠 음식은 혈관을 빵빵하게 만들어요. 둘 다 혈압을 높이는 주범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잘못된 식습관을 갖고 계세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하면 안 되는 것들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첫째, 짜게 드시는 분들 많아요. 우리나라 음식이 대체로 짜잖아요.
김치, 찌개, 젓갈, 장아찌. 맛있는데 다 짜요. 나도 모르게 소금을 너무 많이 먹게 돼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소금 섭취량이 오 그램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평균 섭취량이 십 그램이 넘는다고 해요. 두 배 이상 먹는 거예요. 짜게 먹는 습관 정말 고치셔야 해요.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찌개 국물은 남기시고 음식간은 조금 싱겁다 싶게 하세요. 둘째, 기름진 음식 자주 드시는 분들 많아요. 삼겹살, 치킨, 튀김, 라면. 맛있는 건 다 기름지죠. 이런 음식을 자주 드시면 혈관에 기름때가 껴요. 물론 가끔 드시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매일같이 드시면 혈관이 버티질 못해요. 셋째, 채소와 과일을 안 드시는 분들 많아요. 채소와 과일에는 혈관 청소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고기는 잘 드시면서 채소는 안 드세요. 과일도 귀찮다고 안 드시고요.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해요. 고기 드실 때 채소도 같이 드시고 식후에 과일도 챙겨 드세요. 넷째, 약만 믿고 생활 습관은 안 바꾸시는 분들 있어요. 고혈압 약 드시는 분들 중에 약 먹으니까 괜찮아 하시면서 생활 습관은 그대로인 분들 계세요. 짜게 드시고 기름지게 드시고 운동도 안 하시고. 약은 혈압을 낮춰주는 거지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건 아니에요. 약만 믿으시면 안 돼요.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혈관이 건강해져요. 제가 상담실에서 만났던 분 중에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오십 대 후반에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어요. 혈압이 많이 높아서 약을 드시기 시작하셨는데 생활 습관은 하나도 안 바꾸셨대요. 원래 짜게 드시는 분이셨는데 그대로 짜게 드시고 고기 좋아하셔서 그대로 고기 많이 드시고 운동은 귀찮다고 안 하시고 약 먹으니까 혈압 수치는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괜찮은 줄 아셨대요. 그런데 십 년 후에 뇌경색이 왔어요. 다행히 빨리 병원에 가셔서 크게 후유증은 없으셨는데 정말 깜짝 놀라셨대요. 약 먹으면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대요. 약만 믿으시면 안 된다고요. 혈관에 찌꺼기가 많이 쌓여 있었다고요. 식습관을 바꾸셔야 한다고요. 그 후로 김 선생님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짜게 드시던 거 싱겁게 바꾸시고 고기 줄이시고 채소 많이 드시고 매일 걷기 운동하시고 그랬더니 혈압도 더 안정되고 몸도 가벼워지셨대요. 처음부터 이렇게 할 걸 그랬다고 후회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음식은 양파입니다. 식탁 위에 불로초라고 불리는 거예요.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중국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을 그렇게 많이 먹는데 의외로 심장병이나 고혈압이 적다고 해요. 그 비결이 뭐냐면 식사 때마다 양파가 빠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해요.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 혈관 벽에 기름때가 껴있잖아요. 콜레스테롤이랑 지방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거예요. 퀘르세틴이 이 기름때를 녹여줘요. 녹여서 몸 밖으로 배출되게 해줘요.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양파를 꾸준히 드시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피가 맑아져요. 끈적끈적하던 피가 맑은 물처럼 잘 흐르게 되는 거예요. 양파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생으로 드셔도 좋고 볶아 드셔도 좋고 국이나 찌개에 넣어 드셔도 좋아요. 어떻게 드시든 효과가 있어요. 특히 양파 껍질에 영양분이 가장 많다고 해요. 그래서 육수를 낼 때 양파를 껍질째 넣으시면 좋아요. 아니면 양파 껍질을 모아서 차로 끓여 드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양파즙으로 드시는 것도 좋아요. 요즘 마트에서 양파즙 많이 팔잖아요. 하루에 한 포씩 드시면 혈관 청소에 도움이 돼요. 제가 아는 분 중에 박할머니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고혈압이 있어서 약을 드시는데 혈압이 잘 안 잡혔대요. 약을 먹어도 혈압이 높았다 낮았다 들쭉날쭉 했었대요. 그러다가 친구 소개로 양파즙을 드시기 시작하셨대요. 매일 아침 양파즙 한 포씩 꾸준히 드셨대요. 석 달쯤 드셨는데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하시더래요. 물론 약도 계속 드셨어요. 하지만 양파즙 드시기 전보다 혈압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되셨대요. 의사 선생님도 잘 관리하고 계시다고 이대로 계속하시라고 하셨대요. 박 할머니가 양파즙 덕을 톡톡히 봤다고 주변에 많이 추천하신대요. 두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노란색 혈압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까 짜게 먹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소금이 혈압을 높인다고요. 그런데 우리나라 음식이 다 짜잖아요. 아무리 조심해도 소금을 완전히 안 먹을 순 없어요. 이때 바나나가 도움이 돼요. 바나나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해요. 이 칼륨이 뭘 하느냐면 몸속에 있는 소금기를 찾아서 밖으로 내보내줘요. 소변으로 쫙 빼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나트륨 지우개예요. 짠 거 먹어서 몸에 소금기가 쌓였는데 바나나를 먹으면 그 소금기를 지워주는 거예요. 짠 음식을 드신 날 후식으로 바나나 하나 드세요. 그게 바로 내 몸에 짠 기를 빼는 해독제예요. 바나나는 먹기도 편하잖아요. 껍질 까서 바로 드시면 되니까요. 아침에 바쁠 때 하나 들고 나가시면서 드셔도 되고요. 단, 바나나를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해요. 바나나에 당분도 있어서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적당히 드시는 게 좋아요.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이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혈압이 높아서 짜게 먹지 말라는 소리를 많이 들으셨대요. 그래서 음식간을 싱겁게 하려고 노력하시는데 너무 힘드시대요. 원래 짜게 드시던 분이라 싱거운 음식이 맛이 없으시대요.
그래서 저는 음식간을 갑자기 확 줄이시기보다 일단 바나나를 드셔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짠 거 드신 날은 바나나 하나씩 꼭 드시라고요. 그러면서 천천히 음식 간도 줄여가시라고요. 이 선생님이 그렇게 하셨대요. 바나나를 매일 하나씩 드시면서 음식 간도 조금씩 줄여가셨대요. 몇 달 후에 다시 오셨는데 혈압이 좀 내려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약은 그대로 드시는데 혈압 수치가 예전보다 좋아지셨대요. 그리고 싱거운 음식에도 적응이 되셔서 이제는 짠 게 오히려 불편하시대요. 습관을 바꾸는 건 시간이 걸려요. 한 번에 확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바나나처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 음식은 미역과 다시마입니다. 바다가 준 선물이에요. 미역국 드실 때 국물이 미끌미끌하죠? 그 끈적한 성분이 바로 알긴산이에요. 이 알긴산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아주 재미있는 일을 해요. 스펀지처럼 변해서 혈관 속에 떠다니는 나쁜 것들을 찰싹 달라붙게 해요. 콜레스테롤, 중금속, 노폐물. 이런 것들을 붙잡아서 몸 밖으로 끌고 나가요. 그러니까 혈관 청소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혈관 속을 쭉 훑으면서 찌꺼기들을 빨아들여서 내보내는 거죠. 산모가 아이 낳고 미역국 먹는 이유가 있어요. 출산하면 피를 많이 잃잖아요. 미역이 피를 맑게 하고 순환을 도와주니까 회복에 좋은 거예요. 그만큼 미역이 혈액 건강에 좋다는 뜻이에요. 미역뿐 아니라 다시마, 톳, 파래 같은 해조류가 다 비슷한 효과가 있어요. 이런 것들 자주 드시면 혈관 건강에 좋아요. 미역국 끓여 드셔도 좋고 미역 초무침해서 드셔도 좋고 다시마를 육수 낼 때 넣으셔도 좋아요. 김도 좋아요. 밥 먹을 때 김 한 장씩 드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최할머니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평소에 미역을 정말 좋아하세요. 미역국도 자주 끓여 드시고 미역 초무침도 해 드시고 밥에 김도 꼭 싸서 드시고. 그런데 이분이 건강검진 받으시면 항상 혈관 상태가 좋다는 소리를 들으신대요. 또래분들보다 혈관이 깨끗하고 탄력이 있다고요. 물론 미역 하나 때문만은 아니겠죠. 다른 식습관도 좋으시고 운동도 하시고. 하지만 미역을 꾸준히 드신 것도 분명 도움이 됐을 거예요. 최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미역이 제 혈관 청소부예요 하시면서요. 자, 여기까지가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세 가지였어요. 첫째, 양파. 혈관 벽에 낀 기름때를 녹여줘요. 둘째, 바나나. 몸속 소금기를 빼줘요. 셋째, 미역. 혈관 속 찌꺼기를 흡착해서 내보내줘요. 이 세 가지 음식 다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고 밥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비싼 것도 아니고 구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음식과 함께 생활 습관도 바꾸시면 더 좋아요. 먼저 짜게 드시는 습관을 줄이세요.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간은 조금 싱겁다 싶게 하세요. 처음엔 맛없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이, 삼 주만 참으시면 적응돼요. 그러면 오히려 짠 게 불편해지세요. 기름진 음식도 줄이세요. 삼겹살, 치킨, 튀김. 완전히 안 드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자주 드시면 안 돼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로 줄이시고 드실 때도 채소랑 같이 드세요. 운동도 중요해요. 걷기가 제일 좋아요. 매일 삼십 분씩 걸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관이 건강해져요. 혈압도 낮아지고요. 스트레스 관리도 하셔야 해요. 화를 자주 내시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면 혈압이 올라가요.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는 게 중요해요. 지난 시간에 관계 정리 이야기했잖아요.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 정리하시고 마음 편하게 사시는 게 혈압에도 좋아요. 술과 담배는 줄이셔야 해요. 특히 담배는 혈관에 정말 안 좋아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좁아지게 만들어요. 고혈압 있으시면 담배는 꼭 끊으셔야 해요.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께 한 말씀 드릴게요. 약을 드시면서 이렇게 식습관도 바꾸시면 혈압이 더 잘 조절돼요. 약 효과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식습관 바꾸시고 나서 약을 줄이신 분들도 계세요. 물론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해요. 임의로 약을 줄이시면 안 돼요. 하지만 식습관만 조금 바꿔도 약을 줄이거나 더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니 지겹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 마음 이해해요. 하지만 약만 믿으시면 안 돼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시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하게 사실 수 있어요. 이제 정리해 볼게요. 혈관 건강을 위해 하면 안 되는 것들. 첫째, 짜게 먹기. 소금이 혈압을 높여요. 둘째, 기름지게 먹기. 혈관에 기름때가 껴요. 셋째, 채소 과일 안 먹기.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해요. 넷째, 약만 믿고 생활 습관 안 바꾸기. 둘 다 해야 해요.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 세 가지. 첫째, 양파. 기름때 녹이는 청소부예요. 둘째, 바나나. 짠기 빼주는 해독제예요. 셋째, 미역. 찌꺼기 흡착하는 청소기예요. 그리고 걷기 운동, 스트레스 관리, 금연. 이것들도 함께 하시면 혈관이 건강해져요. 혈관이 젊어야 인생이 길어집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길이에요. 이 길이 막히면 몸 전체가 막혀요. 뇌도 막히고 심장도 막히고. 그러면 쓰러지는 거예요. 이 길을 깨끗하게 유지하셔야 해요. 찌꺼기가 끼지 않게, 좁아지지 않게 튼튼하게 유지하셔야 해요. 그래야 피가 잘 흐르고 온몸이 건강해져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청소부, 양파, 바나나, 미역.
이 음식들 잘 챙겨 드시고 식습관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뒷목 잡을 일 없이 여러분의 혈관이 늘 깨끗하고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고혈압 있으신 분들, 혈관 건강 걱정되시는 분들, 오늘 알려드린 것들 실천해 보세요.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바꿔가시면 돼요. 오늘 저녁 장 보실 때 양파 한 망, 바나나 한 송이, 미역 한 봉지 장바구니에 넣어보세요. 다음에는 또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연우의 소담수다, 저는 연우였습니다. 혈관이 깨끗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